칠월 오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두려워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음성을 듣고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희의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린 어제 말씀 가운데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 모두는 광야에서 죽음을 당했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안식을 누리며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온전한, 완전한 안식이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그 안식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 약속이 남아있지만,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남아있지만 너희 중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두려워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실 그 약속을 바라보라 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그들의 믿음과 결부시켜서 많은 유익을 얻고 있지만 동일하게 그 복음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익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자들이 복음을 들었음에도 그 복음의 유익, 그 안식의 약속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유익을 얻지 못하는 것일까요? 바로 복음을 들었음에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우리가 믿을 때에 그 약속은 우리의 삶에서 누려지고 경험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을 우리가 믿지 않을 때는요, 그것을 경험할 수 없고 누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진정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고 누려지는 참된 유익을 얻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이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그 안식에 대한 약속을 누리게 하고 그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쉬셨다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안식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쩌면 창조된 이후부터 하나님의 안식 가운데 들어가도록 창조되어진 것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는데요. 육 절 볼까요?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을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음 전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믿음과 결부되어 순종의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참된 안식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의 순종이 결합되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실상 다시 말씀드리면요, 믿음은요, 우리가 무언가를 믿으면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가 안 이루어지는가와 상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믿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게 되고 누리는 문제와 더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칠 절 볼까요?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어제도 말씀에서 계속 살펴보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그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일 세대, 즉 모세에 의해서 애굽에서 건짐을 당하고 또한 가나안 땅을 약속받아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갔던 이 백성들, 이 백성들은요, 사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여호수아가요, 이스라엘 백성 이 세대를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그러나 여전히 그 땅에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우리는 기대해야만 합니다. 아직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남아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안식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안식을 누리는 자들은요, 어떤 삶의 모습이 나타나냐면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수고로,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냥 쉬어요. 그러면 누가 일하는지요? 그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은 스스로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존적인, 하나님이 그 안에서 일하시도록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러한 참된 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안식의 두려움 가운데 이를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을 붙잡고 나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은 어떠한 능력이 있을까요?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 역동하는 것입니다. 죽은 말씀이 아니에요. 살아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검보다 예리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찔러 쪼갤까요? 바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다 드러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 다 드러내셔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다 나타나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하는 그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능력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안식을 우리의 삶에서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안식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